자, 우리 중학교 일 학년 친구들, 선생님이 보충으로 해서 어, 너희들 숙제로 내준 프린트 있지. 거기서 너희들이 계속 이해 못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영상을 좀 찍었습니다. 선생님이 노파심에 <laughs> 영상을 좀 찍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이 부분을 좀 잘 이해했으면 좋겠어. 오케이, 선생님 좀 문제를 어, 풀어줄 테니까 여기 부분을 좀 자세히 한번 다시 살펴봅시다. 자, 얘들아. 선생님이 이 문제의 그림을 한번 그려봤어. 벽돌에 대한 문제는 선생님이 밑에 그림을 그린 것처럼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 어떤 식으로 나뉘냐면 첫 번째는 큰 직육면체, 요 큰 직육면체가 처음에 있어. 이 큰 직육면체가. 얘를 정육면체들로 쪼개준다는 거야. 그럴 때 정육면체가 뭐 몇 개까지 나올 수 있는지 뭐 이런 걸 물어보는 문제와, 자, 두 번째로는, 자, 두 번째, 예, 첫 번째. 작은 직육면체로 가로의 길이가 이십칠이고 세로의 길이가 십팔이고 높이가 십이인 이 작은 직육면체로 얘를 쌓아서 만들 수 있는, 그냥 직육면체라고 할게. 작은이라고 하면 좀 헷갈리니까. 얘를, 얘를 쌓아서 만들 수 있는 가장 작은 정육면체는 얼, 얼마일까? 한 변의 길이가. 뭐 요렇게 큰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런 건 대충 한번 그림으로 느낌을 봐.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이건 이렇게 푸는 거, 어, 이 문제는 저렇게 푸는 거. 외우려고 하지 말고 그림을 간단하게 그려서 느낌을 보자고요. 선생님처럼 지금 이렇게 잘 그릴 수, <laughs> 선생님이 잘 그리진 않았지만 선생님처럼 이렇게 그릴 수는 없겠지, 그치? 대신에 이걸 볼 수는 있잖아. 어, 그러면 어, 이런 직육면체가 크게 있는데, 직육면, 이쁘게 그리지 않아도 되지, 그치? 직육면체가 이렇게 있어. 있는데 가로의 길이가 얼마래? 백이십이고 세로의 길이가 구십이고 높이가 백오래. 이 직육면체에서 이 문제를 보면 나무 도막을 남는 부분 없도록 쪼개서, 나무 도막을 없는 부분, 남는 부분이 없도록 쪼갠다는 거야. 그치? 그러면 얘를 쪼개는 거지. 그치? 얘를 쪼개 나가야 돼. 쪼개 나가서 뭘 만들어준대? 가능한 한 큰 정육면체의 주사위를 만들려고 한대. 이런 주사위를. 가능한 한 크게. 이때 주사위의 한 모서리의 길이는 얼마가 될 거야? 라고 물어보는 거지. 자, 얘들아. 백이십에 요, 요, 이 가로의 길이와 이 정육면체의 가로의 길이와 직육면체의 가로의 길이가 지금 같은 곳에 있겠지, 그치? 그러면 이 작은 정육면체 가로의 길이를 내가 A라고 할게. 얘는 정육면체니까 얘도 A, 세로도 A, 높이도 A가 되겠다. 그치? 얘로 백이십을 요게 꼈을 때 얘로 쪼개서 만들, 백이십을 쪼개서 A만큼을 만들어야 되잖아. A를 몇 개 만들 수 있을까? 가로로는 몇 개 쪼갤 수 있을까? 생각해 보는 거야.
이해돼요? 자, 그러면 A 곱하기 A가 몇 개 있어야지 백이십이 될까? 얘를 생각해 주는 거잖아. 자, 세로로 보면은 얘도 똑같이 또 계속 정육면체가 있겠지. 요 뒤로도 정육면체가 있겠지. 그치? 그럼 여기도 지금 세로의 길이가 얼마? 어, 얘 정육면체라고 해서 얘도 A가 돼야 되잖아. 아, 그러면 구십으로는, 구십으로는 이 정육면체 A를 몇 개나 쪼갤 수, 몇 개나 만들 수 있는 거야. 즉, A 곱하기 어떤 것을 해야지 구십이 되는 거야를 찾는 거잖아. 자, 얘도 그 말뜻 자체를 의미를 보자고요. 자, 높이도 보는 거야. 아, 그러면 얘 높이도 A잖아요. 정육면체니까. 어, 백오는 A를 몇 개나 쌓아 올릴 수 있는 건지, 몇 개를 만들 수 있는 건지, 몇 개를 쪼갤 수 있는 건지, 다 같은 말이지. 그치? A로 몇 번을 쪼갤 수 있는 건지. 자, 그러면 똑같이 A 곱하기 뭐를 해야지 백오를 만들 수 있을까? 얘를 찾는 문제랑 똑같은 거잖아. 지금 어때? A라는 것은, A라는 것은 백이십의 뭐야? 약수. A라는 것은 구십의 약수. A라는 것은 백오의 약수라고. 자, 백이십과 큰 직육면체, 백이십과 구십과 백오를 같은 숫자 A로 쪼개야 돼. 그치? 같은 숫자 A를 다 쪼개야 돼. 즉, 백이십과 구십과 백오의 뭐를 찾는 문제랑 똑같은 거야? 공통인 약수를 찾는 문제랑 똑같은 거야. 자, 이 문제에서 한 변의 길이인 A를 알고 싶으면 직육면체 A, 여기도 A고 얘도 A고 얘도 A일 때 한 변의 길이 A, 한 변의 길이 A를 알고 싶다면 우리는 뭘 해주면 된다? 백이십과 구십과 백오의 최소 공배수를, 아, 최대 공약수를 찾아주면 된다고. 최대 공약수를 찾아주는 문제를 하면 된다고. 문제라고. 자, 그럼 한번 구해보자. 여기다가 해볼게. 백이십, 구십, 백오야. 자, 얘 나눠주면 뭘로? 삼으로 나눠줄 수 있지. 삼, 사, 십이. 삼, 삼은 구. 삼, 삼은 구, 삼, 오, 십이네. 자, 얘 다시 한번 오로 나눠줄 수 있겠다. 오, 팔에 사십, 오, 육에 삼십, 그 다음에 오, 칠에 삼십오. 최대 공약수니까 더 이상 나눠줄 수 없지. 이 두 개 최소 공배수 구할 땐 한 번 더 해줄 수 있지만 최대 공약수는 얼마? 오 곱하기 삼에서 십오가 된다고. 즉 여기서 뭐? 한 변의 길이가, 여기서 한 변의 길이인 A가 십오라고. 여기도 십오, 여기도 십오, 여기도 십오, 높이도 십오. 한번 이렇게 적어줘. 그 다음에 문제를 봐봐. 이때 주사위의 한 모서리의 길이는 얼마인지 물어봤어. 어, 그러면 우리는 그냥 뭘로, 뭐라고 해주면 돼? 십오라고 해주면 돼. 그런데 문제가 만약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그래서, 그래서 얘들아, 어, 주사위 몇 개를 만들 수 있어?
이렇게 물어봤어. 어? 자, 그러면 문제가 좀 다르지. 한 변의 길이 십오, 십오 딱 써주면 안 돼, 주관식이. 이건 지금 객관식이니까 어, 뭔가 그 개수가 딱 나오지 않으면은 다시 한번 해보겠지만 주관식으로 나오면, 나오면은 그렇게 해줄 수 없잖아. 자, 몇 개를 만들 수 있는지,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잘 생각해줘야 된다고. 한 변의 길이가 십오잖아. 그럼 가로로는 몇 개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볼까? 자, 백이십이야. 백이십, 십오로 나눠주면 얼마가 되나요? 백이십인데 십오로 나눠주면 얼마? 십오로 나눠주면 어, 팔 들어가나요? 오, 팔에 사십, 어, 백이십 되네, 그치? 자, 하나에 십오 센티미터씩 하면 총 여기 가로는 몇, 가로로는 몇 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야? 가로로는 하나, 둘, 셋 쭉쭉 쪼개면 몇 개까지? 가로로 여기 위에다 쓸게. 여덟 개까지 만들 수 있어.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를. 맞지? 자, 세로로는요. 뭐 해주면 돼? 세로는 뭐 해주면 돼? 구십 나누기 십오 해주면 되지, 그치? 얼마 될까? 음, 오, 육에 삼십, 육으로 되겠다, 그치? 그러니까 세로로는 몇 개 만들 수 있어? 하나에 십오 센티미터면 총 여섯 개 만들 수 있다고, 여기 여섯 개. 자, 여기까지 보자. 그러면 맨 밑 바닥에, 맨 밑 바닥에는 몇 개 만들 수 있는 거야? 가로로는, 가로로는 여덟 개, 세로로는 여섯 개 만들 수 있으니까 육, 팔에 사십팔 개 만들 수 있는 거지, 그치? 밑에 한 장. 자, 그러면 이제 높이를 쌓아 올리는 걸 봐야 될 거야. 맞지? 십오 센티미터씩 했을 때 높이는 어떻게 돼? 백오 나누기 이번에는 십이, 아, 십오 해주면 되잖아, 그치? 해주면 얼마? 일곱 개, 칠, 오, 삼십오, 어, 되네, 일곱 개. 즉, 세로로는 일곱 층까지 쌓을 수 있는 거지, 그치? 일곱 층이라고 생각해보자. 그러면 한 장에, 한 바닥에 사십팔 개에서 한 층에 이게 몇 층 나올 수 있다고? 일곱 층 나올 수 있다고. 그럼 총 쌓을 수 있는, 쌓을 수 있는 벽돌의 수는 사십팔 곱하기 뭐 해주면 돼? 칠 해주면 되잖아. 칠, 팔에 오십육, 오십육, 칠, 사, 이십팔. 그래서 얼마? 삼백삼십육 장. 총 삼백삼십육 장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생각해 줄 수 있겠지. 오케이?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모서리의 길이를 물어보는 문제는 제일 쉬운 문제. 거기서 좀 더 업그레이드 되면은 그래서 벽돌 수는 몇 개 쌓을 수 있는 거, 몇 개 할까? 여기서는 저 주사위는 몇 개 만들 수 있는 거야? 라고 물어보면은 이 개수까지 구해줘야 된다는 거. 자, 오케이. 선생님 좀 넘어가 볼게요. 넘어가면 이번엔 두 번째 문제였어. 자, 여기서는 뭐냐? 한번 생각해 보라고. 그냥 외우려고 하지 말고 생각해 보자고. 가로의 길이가, 가로의 길이가, 아이고, 가로의 길이가 이십칠이고요. 세로의 길이가 십팔이고요. 높이가 십이인 직육면체 모양을 빈틈없이 쌓아 올려서, 이렇게 빈틈없이 계속 쌓아. 너무 정성 들여서 그릴 필요 없잖아. 대충 그려서 쌓아 올려봐. 어, 이렇게 쌓아 올려서 어떤 모양을 만들고 싶대? 어, 정육면체 모양을 만들고 싶다고요. 아, 이거 정육면체가 아닌데? 정육면체라고 하자. 여기, 여기만 지워서 다시 그려줄게. 요런 식으로. 오케이? 얘네를 쌓아서 정육면체 모양을 만들고 싶다는 거야. 그러면 가로로 봐봐. 가로로만 보면. 그럼 이십칠이, 이십칠이 몇 개 필요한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 이십칠이 몇 개 필요한 거야? 자, 세로로는 십팔이 몇 개 필요한지. 그치? 십팔이 몇 개 필요한지. 높이로는 십이만한 게 지금 몇 개가 필요한지. 맞아? 십이가 뭘로 할까? 네모로 할까? 몇 개가 필요한지. 몇 개로 했을 때 얘네가 다 모두 동일한지를 찾는 거잖아. 자, 동일한지. 어떻게 하트로 뭐 동일하게 나오는지 다 같은 값으로. 이런 걸 찾으려면 우리는 뭘 해주면 돼? 이십칠과 십팔과 십이. 즉 이십칠의 배수들이 될 거고, 여기는 십팔의 배수들이 나올 거고, 여기는 십이의 배수들이 나올 건데, 즉 뭘 찾아주는 거야? 십이, 이십칠의 배수, 십팔의 배수, 십이의 배수야. 얘네들은 즉 뭐가 되는 거야? 하트는 이십칠과 십팔과 십이의 공배수인데, 공배수인데 여기 문제에 뭐라고 했어? 가장 작은 정육면체를 찾는데 얘를 만족하는, 얘네 가로 세로 높이를 만족하는 가장 작은 정육면체. 그러니까 이 하트 중에서 어떤 거? 최소인 걸 찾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즉 이십칠과 십팔과 십이의 최소 공배수를 찾는 문제라고요. 오케이, 이해됩니까? 배수들 중에 가장 작은 거, 얘네를 만족하는. 그러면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이십칠을 여러 번 곱해서 나온 한 변의 길이가 하트고, 십팔을 여러 번 곱해서 나온 세로의 길이가 하트고, 십이를 여러 번 곱해서 나온 높이가 바로 또 하트고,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 거? 하트인 거겠지. 그래서 내가 굳이 여기 하트 말고 그냥 A로 좀 멋있게 적 하트 하니까 좀 너무 애기들 문제 같다. 그치? 뭐 어쨌든 그래도 우리가 의미만 통하면 되니까 어떻게 놔도 상관없는 거야. 알겠지? 그 의미만 잘 전달되면은. 자, 요렇게 보자고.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건 기본적으로 이십칠과 십팔과 십이의 최소 공배수 한번 구해보자고. 삼으로 구할 수 있잖아. 삼, 구, 이십칠, 삼, 육에 십팔, 삼, 사, 십이. 최소 공배수니까 한 번 더 해줄 수 있지. 삼으로. 삼, 삼은 구, 삼, 이, 사는 그대로 내려와야죠. 한 번 더 해줄 수 있네. 이로. 삼 그대로 있고 일, 이. 자, 최소 공배수는 얼마가 되겠어? 구, 육에 오십사에 이 해주니까 사, 이, 팔, 백팔 되겠다. 그치? 오케이?
자, 즉 뭐가 하트가 백팔이 된다고. 하트가 백팔이 된다고. 그러면 어, 선생님 백팔이요 하고 체크 딱 백팔에 체크 딱 해주면 여기서 틀리는 거지 이제. 뭐라고 물어봤어? 이때 필요한 벽돌의 수를 물어봤어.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를 물어본 게 아니라 이때 필요한 벽돌의 수를 물어봤다고. 자, 이해돼요? 자, 그러면 한 장에 한 가로가 이십칠인데 자, 하트만큼이니까 우리가 하트를 얼마로 찾았지? 백팔로 찾았잖아. 그치? 백팔이라고 찾았어. 그럼 백팔이 되려면 이십칠이 몇 개 있어야 되는 거야? 칠, 사, 이십팔. 네 장이겠네? 자, 가로로는 몇 장 쌓을 수 있다? 얘들아, 가로로는 그럼 몇 장 쌓을 수 있다? 네 장 쌓을 수 있다. 맞죠? 그럼 세로로는 몇 장 쌓을 수 있다? 세로로는 어떻게 구하면 돼? 백팔 나누기 이번엔 십팔 해주면 되지. 얼마? 칠, 육에 사십팔. 어, 육으로 되네. 그치? 여섯 장 쌓을 수 있다. 십팔, 십팔, 십팔에서 여섯 장이면은 백팔이 나오니까. 그 다음에 높이. 위로는 몇 장 쌓을 수 있다? 구하고 싶으면 백팔 나누기 십이 해주면 된다고. 그럼 얼마? 구, 이, 십팔. 맞지? 그러면은 백팔. 어, 위로는 아홉 장 쌓을 수 있네. 그렇게 어, 한 높이가 십이인 걸로 총 백팔을 만들어 주려면 아홉 장 쌓을 수가 있다고. 즉, 가로로는 네 장, 세로로는 여섯 장, 높이로는 아홉 장 쌓을 수 있어. 맞아요? 그럼 맨 바닥부터. 바닥은 총 몇 장인 거야? 가로가 네 장 쌓을 수 있고 세로로 여섯 장 쌓을 수 있잖아. 네 장이고 여섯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 이렇게 여섯 장 쌓을 수 있어. 그럼 총 얼마? 바닥은 스물네 장 쌓을 수 있어, 벽돌을. 자, 그런 게 높이로 몇 장이, 몇, 몇 층 있는 거야? 구 층 있는 거라고. 자, 한 장에 스물네 개씩 몇 층? 구 층 있는 거라고. 구, 사, 삼십육. 구, 이, 십팔. 얼마? 이백십육. 총 몇 장? 벽돌은 이백십육 장 쌓을 수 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오케이? 이해돼? 여기서 백팔이라는 것은 정육면체의 한 변의 길이고, 자, 한 모서리의 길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 한 변의 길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걔를 말하는 거고. 우리가 찾아야 될 것은 그래서 가로가 이십칠이고 세로가 십팔이고 높이가 십이인 벽돌을 몇 장 쌓을 수 있는 거야 라는 게 이 문제라고.
그러니까 아, 얘는 가로로는 네 장, 세로로는 여섯 장 쌓을 수 있고 높이는 아홉 장 쌓을 수 있어. 그래서 한 층에 육, 사, 이십사, 스물네 장 쌓을 수 있고 이렇게 구 층, 위로 구 층이니까 이십사 곱하기 구에서 총 얼마? 이백십육 장 쌓을 수 있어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거라고. 오케이? 이런 문제 헷갈리지 맙시다. 이제 더 이상. 선생님 더 이상 이제 설명 안 해줍니다. 알겠지? 이 두 문제는 꼭 기억해 두기. 오케이? 선생님 보충은 여기까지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